내가 자세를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발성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컬코치 한아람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내용은요, 발성훈련 시 가장 중요한 두 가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자세입니다. 우리가 발성에 사용하는 근육의 대부분을 불수의근이라고 하는데요. 불수의근이 뭐냐면 내가 직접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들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발성이 좋지 않은 이유가 이 근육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서 발성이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자세를 교정함으로써 이 근육들이 정상적인 메커니즘으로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세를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발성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호흡입니다. 우리가 호흡이 중요하다는 건 대부분 너무 잘 아실 텐데요. 어떤 호흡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영상이 조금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발성할 때 사용하는 호흡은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은 명치를 기준으로 폐와 장기를 분리시켜주는 얇은 막이 존재하는데요. 그 막을 횡격막이라고 하고요. 복식호흡은 횡격막이 주근육인 호흡법입니다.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횡격막이 하강하면서 후두를 같이 끌고 내려오게 되는데요. 후두가 하강하면서 성대 접촉률이 높아지고 목을 하품하듯이 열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발성하기 가장 이상적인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발성이 좋지 않거나 발성 훈련을 하는데도 발성이 늘지 않는다면 제가 위에서 설명해드린 자세를 교정하고 호흡 훈련을 충분히 많이 하고 위 두 가지를 지키면서 발성 훈련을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DM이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